안녕하세요. 김홍탁입니다. 예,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칸 광고제에서 회자되었던 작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아, 영국의 이제 British Air라고 있죠. 항공사에서 펼쳤던 그 프로젝트인데, 그 피카딜리 서커스에 있는 하나의 그 디지털 전광판을 아주 색다르게 활용한 아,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이제 타이틀은 어, Magic of Flying이라고 해서 우리에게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어떤 시도를 선보였습니다. 아, 여기는 상당한 어떤 기술력이 에, 투여가 되었는데, 만약에 어떤 항공기가 그 상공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 디지털 빌보드가 있는 그 상공 지역을 지날 즈음에 우리의 기술이 그것이 어떤 어, 국적기고 그것이 어, 비행기의 어, 형태, 그러니까 뭐, 뭐 칠사칠 뭐 이런 거 얘기를 하죠. 기종이 어떤 것인가를 다 판별해 가지고 알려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비행기가 우리의 디지털 전광판 빌보드 위를 지나갈 때쯤에 여러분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현재 나가던 광고가 갑자기 중단이 되고 아이가 갑자기 앉아 있다가 벌떡 서가지고 예, 걸어가면서 그 하늘을 가리키면서 정확하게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는 그 지점을 가리키면서 허공을 이제 쳐다, 하늘을 쳐다보게 된다는 것이죠.
What the public saw as magic was actually a carefully orchestrated feat of technology. We mounted an A D S B antenna on the roof of a nearby building.
그리고 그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이 비행기가 편명과 어디에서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이라는 것이 표현이 되게 됩니다. 굉장히 놀랍죠. 예, 실시간에 인터랙티브가 되는, 네, 실시간 데이터를 바로 전송을 해갖고 실시간 구동되는 디지털 콘텐츠를 우리가 이제 선보인 것인데, 예, 굉장히 신기하죠. 이제 신기하지만은 여기에는 정말 깊은 어, 인사이트가 숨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무엇이냐면, 사람들이 누구나 다 이제 비행기가 아, 지나가게 되면은 하늘을 이렇게 보게 돼 있잖아요. 예, 그것은 무의식중에 이렇게 보게 됩니다. 아, 그리고 특히나 어린아이들은 그 비행기를 보면은 아, 부모님들에게 묻죠. 예, 아빠 저거 어디로 가는 비행기야? 아, 또는 뭐 어디서 오는 비행기야? 뭐 이런 거를 묻게 되잖아요. 그런 동심의 그런 우리가 인사이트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아날로그적인 우리의 어떤 동심의 그 세상을 이 시대의 첨단 디지털 기술로 복원을 했던 이제 그런 아, 빌보드였고요. 아, 재밌는 거는 어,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아, 기존에 나오던 광고가 중단이 되고 아, 어린이를 등장시켜서 예, 어린이가 그 비행기를 손가락으로 가리키게 된다는 것이죠. 아, 또 이러한 것에 가진 또 하나의 이제 효과는 그 피카딜리 서커스가 뭐, 어, 뉴욕에 있는 타임스퀘어처럼 굉장히 사람들이 관광객이 많이 모이는 그런 장소잖아요.
예, 거기서 그 빌보드를 본 사람들은 다 그 사진을 찍은 거죠. 예, 찍어서 자신들의 social에 업로드를 하면서 그 자체를 스스로 이제 홍보를 어, 해 주었다는 이제 내용입니다.
To explore the world.
아, 이런 기념비적인 작품이라고 보이지만은 여기는 수많은 아, 기술과 현장에서의 어떤 execution이 많이 이제 동원이 됐었고, 여러분들 이제 흔히 생각하실 때 예, 광고회사라고 하면 여전히 티비 광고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는데, 이제는 티비 광고를 만드는 것은 아주 극히 일부분에 지나지 않습니다. 열 손가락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러한 솔루션을 이제 제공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 이제 광고인들이 이제 일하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게 된 것이죠. 이제 기술도 알아야 되고, 소셜 미디어의 이제 생태계도 알아야 되는 것이고, 오프라인에 뭔가 이런 것을 기획할 때 그것이 하자 없이 잘 예, 구동이 될 수 있을 것인가라는 것, 것에 대한 어떤 점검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예. 점점 더 어떤 어, 멀티 탤런트 또는 어떤 아, 멀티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어, 요구받는 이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내용은 British Air가 과감하게 기술을 접목해서 시도한 아, 새로운 형태의 디지털 빌보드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여러분과 만나도록 하지요. 네, 고맙습니다.
What the public saw as magic was actually a carefully orchestrated feat of technology. We mounted an A D S B antenna on the roof of a nearby building to read live data directly from each aircraft's transponder within two hundred kilometers. All aircraft emit radio waves containing their speed, altitude, G P S location, and a call sign. Our antenna was connected to a P C with a custom-built application, which identified the British Airways planes and sent the data to our cloud server that controlled the billboards. We created a virtual trigger zone in the sky that acted like a tripwire, so that when a B A plane entered our trigger zone, within nought point two seconds we'd cross-referenced the registration number with flight data from Heathrow to determine the destination. Cloud altitude data told us if the plane could be seen, and if it could, the information was sent to our billboard, interrupting the current content and playing our ad. We targeted a moment. The moment a plane flies overhead, inspiring our audience to share what they saw and igniting their passion to explore the world.